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팔월 십일 일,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어, 오늘은 그 시편 칠십이 장 삼 절부터 할 차례인데요. 어, The Prayer of the King의 왕을 위한 기도 제목이 이제 그 계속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the King이니까 그 이스라엘 왕을 얘기하는 거예요. May the land enjoy prosperity. May it experience righteousness. May the land, 그 땅이 enjoy, 요게 동사 enjoy가 그 땅이 enjoy 하기를 빕니다. 뭐를? Prosperity, 번영을 즐기길. 그러니까 그 땅이, 그러니까 가나안 땅이죠. 가나안 땅이 번성하는 거를 즐기길 빕니다. May it experience righteousness. 그래서 이 may it, it이, it은 이제 the land, 그 땅이 experience, 경험하기를, righteousness, 그 의로움을 경험하기를 빕니다. 여기서 experience는 명사로도 쓰고 동사로 쓰는데 이건 동사로 쓴 거예요. 그래서 may, may experience야. 그러니까 이 경험하게. 그리고 may the king judge the poor fairly. May he help the needy and defeat their oppressors. May the king. 그래서 그 왕이, 그 이제 이스라엘 왕이 judge, 심판하기를 빕니다. 어떤 누구를? The poor, 가난한 이들을 심판하기를 빕니다. 근데 어떻게 가난하냐면, 어떻게 심판하냐면 fairly하게, 공정하게 심판하기를 빕니다. 그래서 may he help the needy. 그리고 또 그가, the 왕이 help, 돕기를 빌어 the needy. needy나 the needy나 the poor나 같은 뜻이에요. 그러니까 가난한 이들을 돕기를 빕니다. 그리고 또 defeat, he가 defeat 하는 거야. He가 help 하는 거고, 그래서 그 왕이 defeat, 무찌르기를 their oppressors. 이 their는 이 가난한 사람들의 얘기하는 가난한 사람들의 억압자들을 무찌르기를 빕니다. May your people worship you as long as the sun shines, as long as the moon gives light for age to come. May your people, 당신 백성이 worship하기를, 그 예배드리기를, you, 당신께 예배드리기를 빕니다. 근데 as long as the sun shines, 그 동안이 as long as는 뭐 as 다음 것이 있는 동안, 그러니까 그 태양이, 해가, the sun이 shines, 빛나는 동안은 계속 당신을 숭배하길 빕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이 존속하는 때까지 이런 얘기죠. 그리고 또 한 번 더 나와. As long as 뭐 하나는 또 moon이 태양 아니지, 달이지. 달이 gives light, 빛을 비추는 날까지, 비추는 때까지야. 비추는 한은, 비추는 한은 계속해서 예배드리기를. 그러니까 태양이 빛나는 한, 비추는 한, 그리고 또 달이 빛을 받아서 주는 한, 그런 동안, 그러니까 세상이 존속하는 동안 계속해서 빈다. 그래서 for age to come이야. 그러니까 어, 어, age, for age잖아. age는 나이, 나이잖아요. 나이가 to come 오는 거야. 그러니까 계속이란 얘기지. 계속. 그러니까 영원히 이를 갖다가 이제 다른 표현으로 쓴 거죠. For age to come. 그러니까 오랫동안, 오랫동안, 음, 또 오는 해니까 오랫동안 또는 계속 이렇게 예배드리길 빕니다. 해서 이제 한 칸 띄어서 내용이 좀 바뀌죠. May the king be like rain on the fields, like showers falling on the land. May the king, 그 왕이, 그러니까 이스라엘 왕이 be like, 되기, 같기를 빌어. 뭐냐면 rain, 비가, 비가, 비, 비처럼 되기를 빈다는 거예요. 어디에? On the field. 그러니까 땅에, 밭에 내리는 비처럼 되기를 빕니다. 그리고 like showers, 그리고 소나기 같기를, falling on the land, 땅을 그 땅, 아, falling이구나. 땅에 내리는 그 소나기, showers falling이야. 내리는 소나기야. 땅에 내리는 소나기와 같게 되기를 빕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그 왕이 하나님처럼, 그러니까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하나님처럼 그 어, 백성들의 갈증을 풀어주는, 그러니까 답답함을 풀어주는, 소원을 들어주는 그런 왕이 되길 빕니다지. May righteousness uh, flourish in his lifetime, and may prosperity last as long as the moon gives light. May righteousness, 그 의로움이, righteousness가 flourish, 번창하기를 빕니다. Flourish는 번창하는 거예요. 어디에? In his lifetime. 그, 그 사람 평생에. 그러니까 이 in his lifetime에, 그러니까 이 his는 왕을 얘기하는 거야. 왕 평생, 응? 그 의로움이 이 번창하기를. 그러니까 왕, 왕의 평생이니까 flourish가 번창하는 건데, 그러면 왕의 생애 동안이니까 지속되기를 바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제가 succeed라고 써놓은 것 같은데, 옛날에 써놓은 건데 이거는. 그래서 그 번창하는 거니까 왕의 생애 동안 계속되기를, 지속되기를 빕니다. 예, 이런 의미로 해서 이 flourish가 번창하는 거지만 번창해서 지속되는 걸 의미한다.
And 그리고 may prosperity last야. 그 prosperity가 last. 요게 동사 last가 지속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이게 맞네. Flourish가 번창하고 또 지속의 의미를 그래서 한 번 더 한 거네. 그래서 번창이, 그러니까 번영이 last 지속되길 빕니다. As long as the moon, moon이 태, 아, 달이 gives light 빛을 주는 동안은 계속해서 번창하기를 빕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내용으로 이제 세상이 존속하는 한 이란 의미로서 이제 태양과 달을 쓴 거죠. 그래서 His kingdom, 이제 내용이 조금 바뀝니다. His kingdom will reach from sea to sea, from the Euphrates to the end of the earth. His kingdom, 그분의 왕국이 이제 이스라엘 왕국이 will reach, 이르를 겁니다. 어디에? From sea to sea, from to예요. 그래서 바다에서 바다까지 다다를 겁니다. 뻗을 겁니다. 이제 바다에서 바다까지. 그리고 from the Euphrates, 이 from 또 to예요. 유프라테스에서 to the end of the earth, 땅 양쪽 끝까지. end가 복수가 붙었잖아. 그러니까 양 땅의 양쪽 끝까지 다더라. 그러니까 전 세계 통틀어서 이런 말이지. 그 그걸 의미한 거죠. 그래서 그분의 왕국이 전 세계로 뻗쳐나가기를 빕니, 아, 뻗쳐나갈 겁니다. 이건 기원이 아니네. will이 있네. Will reach네. 뻗어나갈 겁니다. 글씨를 좀 크게 한번 해볼게요. 아유, 아유, 안 되네. 조절이 안 되네. 안 되네, 안 돼. 안 돼요. 어, 그냥 작게 해야 되겠어요. 아, the peoples of the desert will bow down before him. His enemies will throw themselves to the ground. The people is the people이 will bow 하는 거예요. Bow 하는 거야. 근데 people들이 누구냐? Of the desert. 그 광야에 있는 사람들이 will bow down. 절할 겁니다. 절할 겁니다. Before him. 그분 앞에서. 그러니까 왕 앞에 절할 거고 또 his enemies. 그 왕의 적들이 will throw themselves, throw themselves, 자신들을 던져 to the ground. 그러니까 적들이 땅바닥에 엎드릴 겁니다. 이겁니다. 그래서 the kings of Spain and of the island will offer him gift. The kings of Sheba and Seba will bring him offerings. 그래서 the kings, 왕들이야. 근데 어디의 왕? Spain and of the island. 스페인과 아, 또 섬들의 왕들이, 그래서 islands가 주어요. will offer.
Him, 그분께 바칠 겁니다. Gift, 선물을. 그리고 the kings of Sheba, 쉬바와 세바, 쉬바와 세바의 왕들이 또 will bring him, 그분께 갖고 올 거야. Offering, 예물을 갖고 올 겁니다. 그러니까 이 그 이스라엘 왕국이 번창해서 그 왕이 또 그 세상 온 세상에 알려져서 그분께 이제 선물을 가져온다는 그런 내용이에요. All kings will bow down before him. All nations will serve him. 그렇게 해서 all kings, 모든 왕들이 will bow down, 그 절할 겁니다. Before him, 그분 앞에 절할 거고 all nations, 온 민족들이, 모든 민족들이 will serve him, 그를 받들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왕이 그만큼 이제 그 유명해진 거죠. 그렇게 될 거다. 조절을 또 한번 해볼게요. 안 되네. 붙들어야겠습니다. 그래서 He rescues the poor who call to him and those who are needy and neglected. He, 그분은, 그래서 이 왕의 왕은 rescues the poor, 가난한 이들을 구원하십니다. 근데 이 poor가 가난한 이들이 누구냐면 who call to him이야. 그분을 부르는, 이 왕을 도와달라고 부르는 사람들을, 그 가난한 이들을 구할, 구하고 그리고 또 those, those들을 또 he rescues the poor하고 he rescues the those예요. 그러니까 가난한 이들과 또 those들도 구하는 거야. 근데 those가 누구냐? Who are needy야. Needy and neglected이야. 그러니까 needy도 이 가난한 사람들이야. 부족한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이야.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과 그 다음에 neglected, 무시당한 사람. Needy하고 neglected 한 거야. 그래서 가난하고 무시당한 그 사람들도 구원하십니다. 예, 그 왕이. He has pity on the weak and poor. He saves the lives of those in need. He, 그분은, 그 왕은 has pity, 그 어, pity, 동정심 또는 연민이 있습니다. 누구에게? On the weak, 가난, 아, 약한, the, the weak이야, weak. 이거는 이제 가, 아, 약한, 약한 사람들, 약하고 그리고 poor, 어, 약하고 그 궁핍한 사람들에게 그 연민이 있어. 그래서 그분은 saves, 구하십니다. The lives, 생명들을 구해. Lives, 생명. 누구의? Of those의 생명이야. Those가 누구냐? In need. 그 필요로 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부족한 사람들의 그 어, 생명을 구하십니다. 이 왕이 He rescues them from oppression and violence. Their lives are precious to him. He, 그분께서는, 이 왕은 rescues them, 그들을 구원하십니다. From 어디에서? From oppression and violence. 그 억압과 그리고 난폭, 폭력으로부터 음, 그들을 구해 주십니다. 그리고 their lives. 그래서 그들의 생명이야. 이 구한 them의 이 억압, 그 아까 약하고 빈약한 사람들, 궁핍한 사람들의 그들의 목숨은 their lives야. 그래서 그들의 목숨이 are precious to him. 그분께는 고귀합니다. 소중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왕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그 이끌어 간다는 거죠. 구해 주신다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그 왕이 제대로 올바르게 통치를 해서 그런 얘기죠. Long, long live the king. Uh, may, be, may he be given gold from Sheba. May prayers be said for him at all times. May God's blessing be on him always. Long live the king. 만수무강하십시오, 왕이여. May he, 그분께서, 이 왕이 be given, 받기를, gold, 금을 받기를 빕니다. From Sheba. 셰바로부터 금을 받기를 빌며 또 may prayers, 그 기도들이 be said, 들리기를 for him, 그분을 위해 기도가 기도가 이제 기도하기를이지. be said니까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해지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그분을 위한 기도가 at all time, 계속해서 at all time, 모든 때니까 모든 때에 그분의 기도가 있기를 빕니다. 그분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빕니다. 이거지. 또 may God's blessing, 하나님의 그 축복이 be on him, 그분께 있기를, always, 항상 그분께 있기를 빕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축복이 그분께 있기리야. be on him이야. 그분께 있기를. 그분께 내리시기를 또는 해주시기를. 근데 이제 그 문, 그 원문상으로는 하나님의 축복이 be야, 있는 거지. on him, 그분께 있기를 빕니다. May there be plenty of grain in the land. May the hills be covered with crops as fruitful as those of Lebanon. May there 보이나? 아, 레바논까지는 보이네. May there, there be plenty of grain이야.
There be예요. 그러니까 이제 있기를 있기를이야. Plenty of grain. 풍성한 곡식이. 곡식의 풍성함이지 말은. 근데 이제 풍성한 곡식이 있기를 in the land, 그 땅에 풍성한 곡식이 있기를 빌며 또 may the hills, 그 산들은 be covered with, 덮이기를 crops, 그 작물로 농작물로 덮이기를 빕니다. 근데 콤마가 있고 설명이지. 얼만큼 있느냐? As fruitful as야. Fruitful이야. 그러니까 풍성한 거야. 만큼. 뒤에 것만큼이야. 그러니까 those of Lebanon이야. 레바논의 those처럼 those만큼 풍성하기를 빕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those는 뭐냐면 crops예요. Crops를 받은 거야. 그래서 레바논의 농작물처럼 풍성한 농작물이 그 산에 있기를, 산에 덮이기를 빕니다. 그러니까 작물로서 그냥 전 온 땅이 싹 그냥 황금 물결이 되길 빈다는 거죠. 아, 조절을 해야 돼. 아이고, 아이고, 안 되네, 잘. 자, 그래서 음, 여기까지 했고 레바논. May the cities be filled with people like field full of grass. May the city, 그 도성들은 be filled with, 채워지기를 빕니다. With people, 사람들로 도성들이 채워지기를 빌고 비는데 콤마가 있어. 어떤 만큼이냐? Like field full of grass 처럼이에요. Field, 땅들처럼이야. Field처럼. 근데 field이 어떤 상태냐면 full of grass야. 그 풀로 가득 찬 그 어, 땅처럼 음? 사람들로 가득 차기를 빕니다. 그 도성에. 그러니까 사람이 많은 게 축복이니까. 그리고 이 들판에 가면 풀이 가득 찬 것처럼 그것처럼 사람들이 바글바글 하기를 빕니다. May the king's name never be uh, forgot. 보이죠? 아. May the king's name never be forgotten. May his fame last as long as the sun. May the king's name. 그, 그 왕의 이름이 never be forgotten. 절대로 잊혀지지 않기를 빕니다. 그리고 may his fame, 그분의 명성이 last, 요게 동사야. Last가 지속되기를 빕니다. As long as the sun. 태양이 있는 한은, 음? 있는 한 명성이 계속되기를 빈다. May all nations ask God to bless them.
As he has blessed the king. All nation이, all nation, 모든 민족들이 ask God, 하나님께 청하기를, 청하기를 빕니다. 뭘 청해? To bless them. To bless them. 자기들에게, 그들에게, 이 them은 all nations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들에게 축복을 내려주시기를 청하도록 빕니다. 예, as, 근데 어떻게 as he, 이, 그가 그 어, has blessed the king이야. 이 he는 뭐 누구냐면 God이에요. 하나님께서 has blessed, 축복하신 거야. 이 완료로 썼어. The king. 이 그 왕을, 그러니까 이스라엘 왕을 축복하신 것처럼 음? 자기들에게도 축복을 해 주시길 청하라고 어, 청하길 빕니다. 그러니까 모든 이 의미는 뭐냐면 지금까지의 문민족들은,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을 빼고 문민족, 다른 민족들은 이스라엘의 적이었어요. 그래서 다 그들을 망쳐달라고 기도를 했었어. 그들을 지배하고 이렇게 기도를 했었는데 지금 이 all nations가 하나님께 청하라고 해요. 청하기를 빕니다. To bless them. 자기들에게 축복해 주라고. 그게 뭐냐면 이 문민족들이 모두가 다 하나님이 백성이 되란, 되게 해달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문민족이 하나님께 자기들의 축복을 해달라고 청하잖아요. 그러면 문민족들이, 모든 민족들이 하나님을 자기들의 하나님으로 택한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길 빕니다. 그런 의미지, 이거는. Praise. 아, 여기까지 한 건가? 아, 아 여기네. 음. 그래서 praise the Lord, 이제 좀 바뀌어요, 상황이. Praise the Lord, the God of Israel, He alone uh, does these wonderful things. Praise the Lord. 주님을 칭송하십시오. The God of Israel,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말입니다. He alone, 그분만이 does these wonderful things. 이 놀라운 일들을 하십니다. 그분만이, 하나님만이. Praise His glorious name forever. May His glory fill the whole world. Praise the glorious. His glorious name. 아, His glorious name. 이거 한 단어로 봐야 돼. His glorious name. 그분의 그 영광스러운 이름을 찬양하십시오. Forever. 영원히. May His glory, 그분의 영광이 fill the whole world. 온 세상에 넘치 채워지기를 빕니다. 아멘, 아멘. 그대로 이루어지십시오. 이루어지시길 빕니다. 이루어지길 빕니다. 아멘, 아멘. 그런 뜻이죠. 그대로 되시, 되게 해주십시오 하는 말이에요. 아멘, 아멘. 동, 동의하는 거죠. 아, this. 아멘, 아멘. 아, 아멘, 아멘 안 보였구나.
This is the end. 이거 좀 크게 좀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 조절해 보겠습니다. 아유, 또 안 되네. 붙들어야겠습니다. This is the end of the prayers of David, son of Jesse. This, 이거는 지금 이 위에 거, 이거는 this the end, 끝입니다. Of the prayer, 기도의 끝입니다. 이제 이게 누구의? Of David, 데이빗의 기도의 마지막입니다. 그러니까 데이빗이 누구냐? Son of Jesse, 제시의 아들인 데이빗의 예, 마지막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지금 이게 누구를 위한 거냐면 데이빗의 기도였다는 거예요. 이렇게. 데이빗 왕, 다윗 왕. 이렇게 해서 이제 칠십이 장이 끝났고요. Book three, 이제 세 번째 책입니다. 이 시편이 우리 처음에 소개글에서 다섯 권으로 나뉘었다 그랬어요. 백오십 편인데 다섯 개로 나눴다고. 그래서 이제 세 번째, 두 번째 책은 끝났고 세 번째 책에 들어갑니다. 아, 조절을 한 번 더 해볼게요. 세 번째 책 좀 대라. 음, 아유, 안 되네. <laughs> 붙들어야겠습니다. The Justice of God, 하나님의 정의. 칠십삼 장. God is indeed good to Israel, to those who have pure heart. God, 하나님은 indeed, 참으로, 이건 뭐, 어, 어, 낀 거야. 하나님은 good, 좋으십니다. To Israel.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좋으심, 좋으십니다. 참으로 좋으십니다. 또 to Israel이고 또 to those. 그 those에게 또 those 누구냐? Who have pure heart. Those는 have pure heart야. 그러니까 순수한 마음을 가진 사람. 그러니까 이스라엘에게도 선하시고 이스라엘에게 선하시고 또 순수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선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But 하지만 I had nearly lost confidence. My faith was almost gone. Because I was jealous of the proud when I saw that things go well for the wicked. 그런데 선하신데 순수한 마음을 가진 사람과 이스라엘에게 아주 선하신데 그런데 I 저는 had nearly lost야. 과거 완료죠. 지금 nearly는 낀 거고. 그래서 had lost야. 잃었어. 저는 완전히 잃었어. confidence. 자신을 거의 거의 저는 자신감을 잃었습니다. 그리고서 상세 설명. My faith. 저의 믿음이 was almost gone. 저의 믿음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믿은 거 그게 사라졌다는 것 같아. 그 믿음, 저의 믿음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Because 왜냐하면 I was jealous. 제가 I was jealous는 질투하다 또는 어, 뭐지?
어, 바라는 건 탐내는 건가? 아니, 아니지. 아, 아 부러워하는 거. I was jealous. 이제 부러워했어. Of the proud. 그 여기서 proud는 이제 자신감 넘치는 또는 자만한 자만한 사람들을 부러워했기 때문이야. 근데 언제 했냐? When I saw, 알았을 때. That 이하를 알았을 때야. That 이하가 뭐냐면 things. 요게 that, that절에서 things가 주, 주단어야. 주어가 되는 거야. Things. 일들이 go. 요게, 요게 이제 go가 동사야. 일들이 go well이야. 잘 되는 걸 봤을 때야. 근데 누가 잘 되는 거냐? For the wicked. 사악한 자들이 잘 되는 거를 봤을 때, 예? 그 제가 그 자만한 사람들을 음? 그 어, 질투했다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부러워했다는 거죠. 어? 자만을 부러워한 거야. 자만한 사람들을. 그 사람들이, 그 사악한 자들이 잘 된 거를 봤을 때, 사악한 자들은 잘 되잖아요. 잘 돼. 응? 그래서 그들이 세상을 지배하잖아요. 그 자들이 그런 거를 봤을 때에 내가 부러워한 거야. 그래서, 그래서 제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흔들린 거지. 그래서 제가 믿음이 사라진 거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 거의 자신감을 잃었다는 거죠. 그래서 요걸 이제 반대로 위로 거슬러 올라와서 얘기가 되는 거지, 우리는. 이해가 확실히 빠르지. 근데 위에서부터는 이, 이해가 좀 느리죠. 다시 한번 하면 but I had nearly had nearly lost confidence. 그래서 저는 예, 자신감을 음, 거의 잃었습니다. 그리고 my faith, 저의 믿음이 was almost gone. 거의 사라졌습니다. Because, 왜냐하면 I was jealous of the proud. 제가 자만한 사람들을, 잘난 척하는 사람들을 부러워했기 때문이야. 근데 언제 그렇게 잘난 척한 사람들을 부러워했냐면 when I saw that, 제가 봤을 때예요. That 이하를 things go well, 일들이 잘 되는 거. For the wicked, 사악한 자들에게는 일이 잘 되는 걸 봤을 때 제가 그 자만한 자만스러운 사람들을 부러워했기 때문에 제가 잃었다. 저의 신앙심을, 신심을, 믿음을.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나갈게요. 잘 되는 그 사악한 사악한 잘 나쁜 놈들이 잘 되는 걸 보면 정말로 기운이 떨어지죠. 아, 하나님이 어디 계신가? 이런 사람들이 잘 되게 할까? 도대체 나의 하나님은 어디 계신 거야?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 우리가. 자, 아, 그런 생각을 하죠. 자, 그런 생각 잠시만 합시다. 내일 뵙겠습니다.